자 이제 소노버넬을 얻으러 가봅시다 아 시간 금방금방 간다 금방 이거 너무, 너무 재밌어서 제가 격투게임을 진짜 못하거든요 게임을 진짜 못하는데, 이거는 쉬, 쉽고, 멋있고, 그러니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하지 마라 임마 좀 맞아라 그렇지 아이씨 이거 말고 <웃음> <웃음> 이거 말구요! 왜 갑자기 승강이 형부터 글로 가요? 자, 이제 피콜로를 빼고 손오반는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도복을 맞춰야 되거든요. 깔맞춤이죠. 5번도 정신을 차렸을 테니까.

아 물론 게임은 재밌지만 와왜이 엄청 치잖아 게임은 재밌지만 처음에 그런 건좀 실례 아닌가 생각해봐요 저도 여기까지 가야 되지?

도저히 모르겠네 가봅시다 자! 마성강 아직도 쓰네 힐링 해봐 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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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와 잠깐만, 뭐야? 아, 이거 레벨, 레벨 빠이겠지 잠깐만, 잠깐만, 이스트 고방인가 그렇다면. Let's go, let's go. 어? 어? 서 어? 가다 뭔가 어? 진것 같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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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을 때 우와 근데 형제 램에 왜두 방이면 끝나? 근데 형제 램에 이걸 눌렀어야 된다? 이게 근데 약간 튜토리얼이 PC판은 좀 뭔가 이상해 뭔가 좀 설명이 애매한 부분이 있어 도복 삼형제 Are you ready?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아. <아니>. 니저기 <목소리> 끝이야 진짜. 아니 막 아까 뭐막 날라다녔는데? 뭐막 날라다녔는데? 인조인간 21호? 21호는 또 뭐야? 18호까지 밖에 있는 게 아니었나 봐요. どうやらここが。うん。気づけろ。十六だ…お前たち。十六号、ひょっとしてお前。やっぱり。それがどうし。どうしたって。俺たち。<laughs> なんでレッドリボン軍なんか。答える必要。お前たちの意志は。

뭐야? <laughs> 왜 스토리가 두 번씩 나오는 거야? 손오반 그 연결된 그거라서 어 얘는 진짜네. 클론이 아니에요. 레벨 근데 되게 세다. 아아, 아 역시 쎄시구만 레벨 14는 쎄구만. 하지만 풀피가 되는구만. 다시?

俺がそうよね。軍から離れた。二十号。やが二十一号や。二号だ。연구원이름サイコね、<noise> 一体どういうことなんだ。この人が二十一号なら、なんでさ、別にかばってないわ。 まだ私の力は十分じゃないのに、それよりも十六号。何のことだ。とばけたって無駄よ。あなたがシステムを切、るそしてこいつらの力を引き。だとした。あら、開き直るの。私に逆らったら、一応まだかばうつもりはあるのね。なんだこれは。私が今日の最終ボスや。どうよ。 マインボーや。あれは、あれだから人造人間だって短くない付き合いだったけれど、さすが誰であろう。恨むなら記くな生活をもてずにあなたを作り直したアイツを恨むこと。十六を、二郎。待ってよ、待ってクジリン。 뭐야? 안 돼! 엄청 천천히 날라오잖아, 피할 수 있잖아. <laughs> 엄청 천천히 날라오는데. のたのめにでも、そんなにか今から美味しく食べるう<っ>さっきどうしたそうしたいのは山々だけど待て私に逆らった当然の報いよ。あの子はやりすぎたの。多少の老いたは目をつぶっていてあげたのに。でも、もういいわ。ようやく私はおま <laughs> とにかく準備がとぞまで。 <laughs> 뭐야? 고이도 클리닝. 뭐 이렇게 악당이랑 대화를 많이 해? <laughs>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사. 우와. 간단하게 이겨버렸죠? 뭐야, 왜 내가 진 거야? 내가 이겼잖아. あなたがリンクすると強くな、ね、あなたごと食べちゃったほそれよりもっと美味しそうなソンゴあもう迷っちゃうーヤモエンどやって一体にしゅくぞ最に出てる逃げられちゃうけどあの体力の消耗部ゼル 아, 저태양거 나올 때마다 거이렇이웃이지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이이 アれセルとクしュタンカのことだ。ってことは、いずれにせよ。今、いじゅうあいつまたパワーが十分じゃねえって言ったけど、ハラガトのショコラコミュニアのシュラもう、コいデって。あんたちを得意いの木とかで、そうしたい、さっきからケそらく二十一号は。

일로 가면, 재단거리네. 재단거리로 가보자. 뭐야, 이제 처음 봤어? 뭔가, 스토리가, 스토리는 좀 재미없는 것 같아. 아, 이런 게임 방식이 재미없는 게 아니라, 스토리 내용이 너무 재미가 없어.

아 연타하는거구나 아이씨 가만히 있을것이 아, 이건 질수 없지. 오, 걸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아다다다다다다다 이죠. 들어가지? 뭔가 스토리를 다 컷신 컷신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다 뚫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이게 예, 약간 중단, 하단, 이그 때리는 그, 그 심리죠. 중단, 하단, 아니면 뒤쪽. 그, 그거. 중단하란 뒤쪽 때리는 그 심리싸움 그걸 우와 뭐야 개방 스파킹 했을때 좀 멋있어 약간 개학 꺼쓴 것 같은데. 프리저.

アイカワラズトユカノクリリンあれ、意味あんかま、まいいでしょでは全員まとめてシマツシマツああそこもおこるんでああ、キューレベル16や。 자, 예트 고다, 고다 고. 우후. 너는 네가 옛날에 날 비겼지. 이놈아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을 것이야 <목소리> 탁탁탁탁탁탁탁탁탁원어 <목소리> 세꿀? <놀람> 그 <laughs> 뭐지? 선두를 마지막에 집어 던져온데. <laughs> 베이터. 엠자탈모알겠습니 셀러가 캐스이유가 이해되었습니다. まさかここまで残念だったなフリーザここで始末されるのは貴様の方だ今から貴様は消えてなく<や>俺俺ちがあの女の餌になるとは21号の目的はいいでしょ私にフリーザ様いいではないですかこうして恐怖心を煽ってやるのも一興です

아 <laughs> 속박했을 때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참착한 악당들이네.

その21号とやややらがどれ…やれやれ…か言ってもよおめえずっと寝て…カルッ貴様は黙っていろベジータ自信があるのはいいが21号と戦う前に今の俺たちはリンクをしないとふ、うんそんな戦い方は波動の発生源がわ<っ>おいおい喧嘩すんなっておめえがフリーザーにやられそうになった時 守ってくれたンはピッコロだぞ自分の都合で勝手にやったことだろう俺にああそうだなそれに貴様に礼を言われても気持ちが悪いだけだな、なんだと <laughs> 確かに気持ち悪いな <laughs> な、なあみんな居場所の分かってる敵を 아, 말이 없었네, 너무. <laughs> 아, 너무 말이 없었다. 집중하고 있었나봐. 아까도 계속 이렇게 스토리 재미없다고 얘기하면서, 스토리 재미없다고 하면서 집중하고 있었어요.